자, 자, 그러면 자, 오늘의 우승팀을 발표하겠습니다. 오늘의 우승팀은 군위 아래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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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제가 어, 시- 실은 네. 시력이 너무 안 좋아서 볼 줄은 모르겠지만 너무 둘 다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승패를 떠나서 여러분들 소중한 추억에 제가 큰 박수 드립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여러분.
네, 우승팀 상금 받으러 나와주세요.
나 내게노.
이제 감사한다고 뒤로.
네, 피디님 좋은데 잘 쓰겠습니다.
아, 기부해, 기부해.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네네네네.
저희가 이렇게 졌는데 한 번 더 기회 없을까요, 피디님?
리벤지.
아, 그럴 줄 알고 저희가 네, 아, 그럴 줄 알고 저희가 이제 투호를 준비했거든요.
이번에는 발라주겠어요.
아, 이번에 우리가 우리 뭐 자신했지? 우리 자신했지?
이번에는 어떤 게임인가요?
네, 그러면 이제 저쪽에 이제 왼쪽을 보시면 이제 그 화살이 세 개가 있는데 팀별로 이제 하나씩, 그러니까 한 사람당 하나씩 들고 이제 저기 던져주시면 됩니다.
네. 피디님 바로 이제 시작하면 돼요?
아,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이제 팀별로 한번 구호를 한번 듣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구호요? 아, 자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먼저 군위팀 먼저.
한번 또 저의 어, 구호를 보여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넷. 뺨! 간단하죠?
아, 아, 됐다.
우리가 이겨.
우리 막 보여주자. 아, 오케이, 한 줄.
하나, 둘, 셋. 우리는 군 아래, 너희들은 우리 아래. 예!
인정, 인정. 아, 디스, 디스.
아, 이게 군아래 클래스다.
자, 모두 다 멋있는 구- 구호를 준비했네요.
자, 그럼 이제 이제 이 라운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네, 여러분들 다 준비되셨나요?
네!
네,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유효정.
유효정, 황민정, 황민정. 아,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아, 저기 상대 상대방 쪽으로 막 던지고 계시는데. 아.
배유진. 배유진.
막 밑에, 밑에.
고재호. 고재호. 에이, 역시 고재호다.
아, 이거 가져오면 안 돼.
이제야 너만 믿는다.
알겠다.
해야지. 이거 가져.
어, 여러분들이 하는 거 보니까 밤새도 못할 것 같은데 먼저 이제 먼저 넣는 팀이 우승하는 걸로.
아, 네네.
그렇게 합시다. 우리 피디님 좀 너무하시네. 아, 진짜.
왜 자신 있지?
그래, 우리 자신 있
하고 언니 언니 차례에서 그걸로 편집하자.
음. 자, 이렇게 저희가 투어까지 모두 끝내봤는데요. 아.
네, 여러분들 모두 재밌으셨나요?
네!
아, 근데 저희가 오늘 이제 아쉽게도 여기서 마무리를 이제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아쉽다.
아, 그냥 마무리하기 좀 아쉬우니까 다들 소감 한마디씩은 들어봐야겠죠?
아, 네네.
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아, 군위팀 먼저 하시는 건가요?
여러분, 군이 왜 안 와? 이겁니다. 제 소감은.
네, 저는 좋고 추억, 추억하러 오기 되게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또 오고 싶어요. <laughs>
네, 군위 정말 예쁘고 다음에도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군위 짱짱맨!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같이.
네, 그럼 여러분들 저희 다음 화에서 뵙겠습니다. 네, 둘, 셋.
굿바이!
안녕.
안녕.